조조는 늘 자신을 해칠 사람이 있을까를 두려워했습니다. 특히 자신이 자고 있을 때에는 무방비 상태이므로 가까이서 자신을 지켜주는 신하들도 믿지 않았습니다. 조조는 항상 신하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꿈속에서도 자주 살인을 한다. 내가 잠들어 있을 때 너희들은 절대 내 옆에 가까이 있지 말라. 자신을 암살하려는 마음을 품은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조조가 낮잠을 자고 있는데 한 신하가 흘러내린 이불을 덮어주려 다가갔습니다. 이때 조조가 벌떡 일어나더니 칼을 뽑아 그를 베어버리고 다시 침상에 올라가 잠을 잤습니다. 한바탕 늘어지게 낮잠을 자고 일어난 조조는 시치미를 뚝 떼고 물었습니다. 누가 내 부하를 죽였느냐? 자초지종을 보고받은 조조는 일부러 탄식했습니다. 내가 잠들면 옆에 오지 말라고 누차 일렀거늘 이 자를 후히 장사 지내주어라. 모든 사람이 조조의 꾀에 넘어갔지만 똑똑한 부하 양수만은 이를 믿지 않았습니다. 양수는 억울하게 죽은 자의 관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승상이 꿈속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네가 꿈속에 있었던 것이야. 이 소리를 전해들은 조조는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온 천하 사람을 속여도 오직 양수만은 속이지 못하는구나.